몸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냐 못하냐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는. 안녕하세요, 싸바제입니다. 오늘 운동할 거를 정리를 조금 하고 가보려고 하는데, 그래서 오늘 일단 스트렝스 위주로 조금 가져갈 건데, 벤치프레스가 115에서 막혀 있는지 좀 한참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벤치프레스 RPE를 재보고 100에서 105로, 그러니까 두 개, 그러니까 한 3개 할 수 있는 무게로 두 개만 하는 거죠. 두 개만 해가지고 9세트 가져가고, 그리고 풀업하고, 그리고 lying triceps로 나머지 3두 가져가고, 마무리로 제가 2두가 조금 약하니까 바벨 컬, 잠깐만, 말하면서 하니까 집중이 잘 안 돼. 아무튼 바벨 컬 하고, 집중해야 돼. 바벨 컬 하고, 해머 컬 하고, 리버스 컬 하고, 오늘 운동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집중해야 돼. 가보시죠. 오늘은 아메리칸 스윙으로 50개를 한번 해볼게요. 하다가 한 번에 다 못할 수도 있어요. 끊어서 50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래 틀어도 돼?
가세요.
네.
하나, 둘, 48, 49, 50.
아, 개수 이상하게 세. 나 3개 더 했어. 죽을 것 같아. 푸시업 갈게요. 어깨 부상 방지를 위해서 좁게 푸시업 들어갈게요. 몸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냐 못하냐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는 부상을 당하냐 안 당하냐 그거에 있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칭이나 이제 몸풀기나 진짜 중요하게 들어가셔야 돼요. 지금 만약에 손을 뒤집어서 힌지 잡아주고 여기서 손가락 끝을 골반에 걸어주고 손을 밀었을 때 이 손바닥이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손목 유연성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 손목 스트레칭 진짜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아직 웜업 구간이고요. 힘이 너무 빠지면 안 되니까 적응할 겸 60kg로 5개만 들어가고 중량 올려볼게요. 일단 무게는 낮지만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주면서 내 몸에 통증이 있는지 어디가 덜 풀린 곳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 80이고요. 한 개만 할게요.
100이고요. 한 개만 하겠습니다. 110이고요. 컨디션 따라서 110에서 막히거나 115에서 막힐 때도 있더라고요. 일단 해보겠습니다. 네, 120. 제 인생 무게고요. 깔리면 육개장 먹으러 꼭 들어와 주세요.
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나이스!
예! 일단은 RP를 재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PR 갱신을 했는데요. 지금부터는 본 세트 2개씩 4세트, 아니다, 2개씩 3세트만 할게요. 두세 개 깔짝대도 세진다는 거 알고 계십시오.